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프로브 부속장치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프로브와 함께 사용되는 각종 부속장치를 이해하는 시간으로서 촉침과 프로브 자동교환장치, 그리고 기준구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사진에서는 여러가지 형태의 촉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촉침은 아주 단순한 형상을 갖고 있지만 probing을 위해서 직접 공작물에 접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삼 차원 측정에서는 모든 데이터를 프로브의 중심 좌표로부터 계산하기 때문에 촉침의 형상 오차가 측정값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실제 측정 시에는 촉침의 어느 부분이 공작물에 접촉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매번 probing 시마다 접촉점을 계산하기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일단 프로브의 중심 좌표를 이용해서 요소를 계산한 다음에 프로브의 표면 어디엔가에 공작물이 접촉되었다고 가정을 하고 프로브의 지름 또는 반지름을 보정해서 최종적인 측정 결과를 계산해냅니다. 그런데 만일 프로브 중심에서 표면까지의 거리가 일정하지 않다고 한다면 프로브의 보정이 곤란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촉침은 원이나 또는 구의 형상을 가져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강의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볼 probe와 원통 프로브, 그리고 디스크 probe 등이 많이 사용되고 특수한 경우에는 point probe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촉침을 선택할 때는 어떠한 사양들을 고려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촉침을 선택하는 방법은 측정하고자 하는 공작물의 특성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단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다음 사항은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연결되는 촉침은 가능한 한 길이가 짧고 견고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촉침의 길이가 길수록 휨과 같은 변형이 커지기 때문에 측정 오차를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과다한 촉침이나 연결봉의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볼지름이 큰 촉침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촉침의 유효 작업거리를 크게 하려면 볼과 stem 사이의 여유를 가능하면 크게 하는 것이 좋은데, 그러려면 볼 지름이 큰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또한 볼의 지름이 클수록 공작물의 표면 거칠기에 의한 영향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그림은 유효 작업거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유효 작업거리란 촉침이 공작물의 간섭을 받지 않고 측정할 수 있는 거리를 의미합니다. 지금 그림에서 이 부분을 볼이라고 표현하고 볼을 연결하고 있는 이 부분을 stem이라고 표현합니다. 볼의 지름이 작아지면 볼과 stem 사이의 여유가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지금 이쪽에서, 이쪽에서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유효 작업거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유효 작업거리를 길게 하려면 볼의 지름을 큰 것을 사용함으로써 볼과 stem 사이의 여유를 늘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촉침의 형상에 따른 특징과 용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probe는 구의 형상을 갖는 촉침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probe가 볼 probe인데 보통 영 점 삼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까지의 다양한 볼 지름이 사용됩니다. 볼의 재질은 경도가 높고 내마모성이 강한 공업용 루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볼 probe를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probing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star probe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star probe의 모습입니다. 볼 probe를 다섯 방향으로 조합해 놓은 형태의 probe가 되겠습니다. Star probe는 한 개의 촉침으로 probing하기 곤란한 복잡한 공작물의 측정에 사용됩니다. 여러 개의 probe를 동시에 교정해서 사용함으로써 probe의 움직임이나 probe 교체를 최소화하면서 측면의 구멍이나 홈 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star probe를 사용하면 측면에 가공된 형상을 효과적으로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통 prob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통 probe는 원통의 측면을 이용해서 박판 제품의 치수나 형상 등을 측정하는 probe입니다. 탭이 가공된 구멍 등의 측정에도 사용합니다. 보통 끝부분이 평면인 원통 probe는 원통의 수직 단면에 공작물이 있을 경우, 즉 다시 말씀드리면 원통의 수직 단면 방향의 측정만 유효하고 끝부분이 구형상인 경우에는 축 방향의 측정도 가능합니다. 원통 probe는 측정기의 Z축과 평행하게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그림은 원통 probe를 사용하는 장면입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얇은 판의 치수를 측정할 때 볼 probe를 사용한다 그러면 볼의 중심을 판 중앙에 접촉시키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원통 probe를 사용하면 원통의 측면에 접촉시키면 되기 때문에 측정이 매우 편리해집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ball probe의 stem을 원통 probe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원통 probe는 소형 전자부품이나 자동차의 차체 등과 같이 박판 제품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공작물의 측정에 주로 사용됩니다. 다음은 디스크 prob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디스크 probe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되겠죠. 촉침의 모양이 접시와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디스크 probe는 디스크 probe 자체로 사용하는 경우와 ball probe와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디스크 probe는 커다란 구의 중심 부분을 절단해서 만든 디스크 모양의 probe입니다. 디스크의 단면이 평행하게 보이지만 실제는 구의 일부분이므로 단면 형상 또한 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rigger probe의 몸통보다 지름이 큰 probe를 사용해, 사용해야 하거나 또는 좁은 홈의 폭 등을 측정하기에 적합합니다. 디스크 probe의 교정에는 ring gauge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디스크 probe를 이용해서 홈 폭을 측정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만일 이 probe가 ball probe라면 볼의 지름이 이만큼 커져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쪽 홈에 걸려서 측정이 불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디스크 probe는 ball probe와 동일한 기능을 발휘하면서 간섭을 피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이 부분이 이만큼 큰 지름의 구를 절단한 얇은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평행하게 보이지만 실제 이 부분은 직선 구간이 아니고 구의 형상을 갖는 부분이라는 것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point probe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Point probe는 촉침의 끝이 뾰족한 probe입니다. 끝부분이 정확한 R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probe 교정이 곤란합니다. 따라서 정확한 측정에는 사용할 수가 없고 정밀도가 낮은 나사 홈의 깊이 측정이나 또는 표시된 점의 대략적인 위치 측정 또는 금긋기 등에 사용됩니다. Point probe는 주로 수동식 삼 차원 측정기에서 사용합니다. 다음 그림에서 그 사용 예를 간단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나사 산이나 홈의 깊이 등을 측정할 때 사용됩니다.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엑스와이 방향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고 Z 방향으로만 이 윗면을 probing하고 골의 아랫면을 probing해서 Z축 방향의 높이를 개략적으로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만일 촉침의 끝부분이 정확한 R을, 즉 아주 작은 R을 갖는다면 이 부분을 probe 교정을 실시해서 작은 구멍 등을 측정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Point probe는 레이아웃 machine에 부착해서 금긋기를 할 때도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구 prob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구 probe는 probe 연결봉을 이용해서 측정해야 하는 깊숙한 곳의 형상 또는 치수 등을 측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표면이 거친 공작물의 측정에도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구 probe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반구 probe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세라믹 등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고 외형만 얇게 만들고 가운데 이 안쪽 부분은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재료를 파낸, 즉 다시 말해서 얇은 외형만 있는 이런 형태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표면의 거칠기 상태가 좋지 않은 공작물의 측정에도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형상을 갖는 촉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측정되는 공작물에 따라서 적절한 촉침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촉침 이외의 부속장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probe 자동교환 장치입니다. 미리 여러 개의 probe를 교정해 놓고 필요한 경우에 재교정이 없이 직접 사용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지금 이 장치는 자동 잠금 장치가 있는 어댑터를 이용해서 trigger probe 자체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probe 교환 장치의 특징을 간단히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복잡한 형상을 가진 공작물을 측정할 때는 지름이나 자세 등이 다양하게 조합된 probe가 필요한데, 만일 측정 도중에 일일이 수동으로 교정하고 교환하게 된다면 매우 번거로운 작업이 되고 또한 완전한 자동 측정이 곤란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 다시 말씀드리면 측정 중에 적절한 probe를 자동으로 선택하기 위해서 probe 자동 교환 장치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각 probe의 고유 번호를 지정해 놓고 probe magazine의 위치를 컴퓨터에 기억시킴으로써 씨엔씨 프로그램상에서 자동으로 probe를 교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얼마 전까지는 trigger probe 자체를 교환하는 방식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 경우에는 probe를 여러 개 구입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즘은 trigger probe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촉침만 교환하는 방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촉침만을 교환하는 probe 교환 장치입니다. Trigger probe는 하나만 필요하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 역시 촉침을 교환하는 방식의 또 다른 프로브 교환 장치입니다. 프로브 자동 교환 장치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는 기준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준구는 프로브 교정에 사용되는 부속 장치입니다. 기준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브 교정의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기준구는 거의 이상적인 형상을 가지고 있고 기준구에는 반드시 교정된 지름을 표기해 줘야 합니다. 기준구의 형상과 치수 오차는 직접적으로 측정 오차와 연결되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기준구의 재질로는 녹이 잘 슬지 않는 초경합금이나 세라믹 등이 주로 사용됩니다. 기준구를 이용한 프로브 교정에 대해서는 앞으로 프로브 교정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측정압 게이지입니다. 측정압 게이지는 trigger probe의 측정압을 점검하는 데 사용되는 부속장치입니다. 보통 사 그램에서 삼십오 그램의 범위를 갖는 게이지가 주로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들 이외에도 촉침의 설치나 또는 점검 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부속 장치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각종 프로브의 부속 장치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강의를 마지막으로 하드웨어 부분에 대한 강의는 모두 마쳤습니다. 삼 차원 측정기의 정밀도 평가에 대해서는 추후에 특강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다음 시간부터는 삼 차원 측정 소프트웨어에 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